안녕하세요. 지산등대입니다. 오늘은 드론을 가지고 안양천에 나왔습니다. 코로나가 시들 줄 모르고 극성을 부리고 있는 요즘 안양천의 산책로 모습입니다. 드론이 날아다니는 안양천 주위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아파트는 비산 한화 꿈에그린 아파트입니다. 774세대 총 10개 동이고요. 2009년 11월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에서 내려다 보이는 안양천 모습 근사할 것 같습니다. 비산 한화 꿈에그린 옆으로 안양중앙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안양중앙초등학교는 1984년에 설립되었고 학생수 579명, 교원수 33명이라고 네이버에 나와 있네요. 학의천과 안양천이 만나는 곳 쌍개울 모습입니다. 갈라져 있던 두 물줄기가 안양천으로 합쳐졌네요. 안양천은 한강을 만나기 위해 합수부로 열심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비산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보입니다. 551세대 총 7개 동이고요. 2005년 11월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일본 국도인 경수산업도로가 보이고 그 위로 있는 아파트는 평촌래미안프르지오 아파트입니다. 1199세대 총 10개 동이고요. 2021년 11월 입주가 가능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비산사거리 이마트도 보이고 있고요. 비산삼성 래미안 롯데캐슬 아파트도 보입니다. 안양시는 동안구와 만안구 두 개의 구로 이루어져 있는데 안양천을 사이로 오른쪽은 동안구, 왼쪽은 만안구입니다.
진흥아파트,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비산 하나 꿈의 그린이 보이고 있고요. 진흥아파트는 재건축 아파트로 2020년인 작년에 이주가 끝났으며 곧 철거가 될 것이기에 귀한 자료를 찍었다는 뿌듯함이 한가득입니다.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는 4250세대이고요. 총 35개 동이고 2016년 11월에 지어진 비교적 신축급 아파트입니다. 지식산업센터도 보입니다. 아이에스비즈타워입니다. 2022년 2월 준공 예정으로 열심히 공사를 짓고 있습니다. 안양시는 안양천은 시민들과 자연이 함께 어울리는 건강한 도시형 하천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안양천 쌍개울 문화공간 조성 사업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안양천 잘 구경하고 계신가요? 물속에는 팔뚝만한 잉어떼가 엄청 많이 살고 있답니다. 새들의 노는 모습도 담았네요. 드론 안양천 여행이 거의 끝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끝나서 안양천 산책로를 마스크 없이 걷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